자, 우리 하온이와 오랜만에 라이딩, 장거리 라이딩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아빠부터.
역으로 가. 어, 역으로.
아, 어디로 가?
옳지, 아주 안전하게 타는구만. 어, 아빠 내려줄게. 오, 뒤에 물을 이 킬로그램 심었더니 이 자전거가 더 가벼워졌어. 우와, 씨. 아빠 게 더 무겁다, 씨.
아빠 물 여기 좀 심어.
아니야, 아니야.
아, 하나 여기 있는데.
아이스박스야. 시원하게 하려고. 여기서 키, 티켓 없으면은 Saarburg까지 사십이 유로야.
어. 내 티켓 잘 챙겼죠?
응. 그렇게 물어보면 또 무섭잖아.
응.
어, 딱 맞춰준다. 자, 들어.
Und Saarburg.
예, ich denke, zu kurz. 이 정도면 깨끗해. 응. 자, 가자. 야, 사람 왜 이렇게 많냐? 하원이가 앞으로 가. 아, 아빠가 알려줄게. 앞으로 가. 여기 계속 오르막길이야. 앞으로 가. 천천히 가도 돼, 알았지? 아빠가 맞출 테니까. 하원아, 빨리 안 가도 돼. 천천히 가, 알았지?
조심해, 아우토. 우와, 씨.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저게 왜 이렇게 빨라? 기아 다 써서 올라가. 아우토. 또 아우토. 어, 빠졌어? 올라갈 때 하면 안 돼.
어떡해?
아빠 해줄게.
자전거 바퀴가 두꺼워서 무거운 거야?
장거리용이니까. 여기 돌아봐. 이렇게 잠깐 해봐. 직진. 하원이가 앞으로 가요. 아빠가 뒤에서 차를 막아야 돼. 잘 따라오네. 아, 산골짜기. 차 온다, 조심. 가라데. 어, 가야 돼, 가야 돼. 멈추면 안 돼.
아, 맞아.
멈추면 끌고 올라와야 돼. 아, 근력이 많이 떨어졌네. 어, 소. 어.
끌고 와! 끌고 와! 내려서 끌고 와! 아, 무거워도 물을 좀 많이 갖고 올걸. 주일이야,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슈퍼가 문을 닫았는구나. 아이고, 경사도가 장난 아니네. 끌봐. 바이크 끌고 오기. 뒤에 경치 봐.
더 있어요?
이제 조금 가다가 조금 더 있긴 해. 근데 이렇게 심한 거는 아마 별로 없을걸?
아마?
어. 자, 아빠 끌어줄게. 여기가 좀 심하긴 하지, 봐봐. 동네는 엄청 좋네, 조용하니. 비싸네. <laughs> 옵스트 판다고. 미라벨레. 미라벨레니 그거지. 미라벨레는 확실히 알아? 몰라? 자판기는 아니고 동네 사람들이 재배한 거를 저기 얹어놓고 키로에 거의 오 유로 가까이 해. 자, 여기 오르막길 좀 올라가야 돼. 가자. 와따, 집 좋네. 아, 이제 피시를 넘어왔는데 아직 오르막길은 안 끝났어. 어, 야, 햇님이 나와야지. 아이고.
괜찮아?
어.
어, 잘 타네. 아빠 좀 걱정했다. 야, 네가 하도 안 올라와서.
아주 쉬었다 왔어.
<laughs> 아, 그랬어? 잘했어. 아무래도 오늘 하온이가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타기에는 무리일 것 같네. 이렇게 돌다가 다시 Saarburg로 돌아가야겠대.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그나저나 경치는 끝내주는구나. 아, 여기 좋지? 끝내준다. 이야, 윈도우 바탕화면 같다. 이야, 어메이징한 경치구만. 왠지 바다가 있을 것 같아. 저 너머에. 옛날 어렸을 때 봤던 바다 위에 하늘 같네.
Have you ever seen a small tree sprouting up through concrete? Because I think that's what you
이 맛에 자전거 타지.
If you ever need my help, then I would come running from the back room.
힘들어도.
I would do anything to save you, honey.
와, 여기 경치 진짜 좋구나. 여기 이렇게 온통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라 풍력발전 저거 생각보다 엄청 많네.
I heard you saw a hail of gunfire, and not everybody made it. Lately all you do is run in place. Having trouble
오,
아,
안 쳐다보네 얘네들은. 어, 쟤 쳐다본다.
어디?
오, 오,
damned if I just let you fade.
누가 싸워?
안 싸워. 오,
If you ever need my
뭐 아무도 안 봐, 씨. <laughs> 어, 쟤 봤어. 안녕.
back room, I would do anything to save you, honey.
어, 냄새. 차 온다.
하원이가 앞으로 가는 게 좋겠어. 차들이 너무 빨리 다녀. 어. 아빠가 차 오면은 살짝 옆으로 가가지고 차들이 많이 아, 그 압슈탄트하게 만들거든. 그러니까 하원이가 앞으로 가. 자전거 도로가 일도 없네. 조심해. 어머. 조심. 아, 시원해. 하원아, 너무 오른쪽으로 붙지 마. 차 올 때만 붙어. 어. 어. 잘 타네. 조심히. 내리막길 집중해서. 벌레 얼굴 만져도 놀리지 말고. 벌레 얼굴 만져도 놀리지 말라고. 어. 그냥 가는갑다 해.
아, 일로 나오는구나. 잠깐만. 아, 아, 아. 잠깐만. 자, 건너, 건너. 오메, 오메, 저 빠졌다. 아니, 아니, 아빠, 나 건너와, 건너와, 일단. 아빠 주러 갈게. 음. 아빠 무릎에 맞았어. 와, 신나게 내려왔다.
빨리 빨리 빨리. 아, 우리 몇 킬로 내려왔어? 오.
아.
아빠는 오늘 운동 많이 못해서 어떡해?
아이, 괜찮아. 많이 했어. 아빠도 오르막길 많이 올라갔어. 이십오 킬로미터 탔네.
반대로. 어.
있어.
응.
야, noch eine Stück bitte. 이게 브로스라고?
어.
나 이거 먹어.
많은데?
음, 지금 막 튀겨서 맛있다, 이거. 음.
응, 어떻게 하면 이렇게 튀기지?
이제 막 튀겨서 그래. 음.
근데 고기가 되게 크다.
저번에 여기 옛날에 아빠 제자 와가지고 기억나?
제자?
아빠 제자?
응, 그 갈색 머리.
응?
오빠.
그래. 걔랑 자전거 타고 자보 와가지고 여기서 이거 먹었거든?
응.
그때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도 맛있네. 음. 진영이.
지금 한국 같지?
음. 아, 맛있어. 그래도 우리 아기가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아주 단단히 마음을 먹었네.
응.
어우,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아빠는 기쁜데 네가 그렇게 한번 마음 먹고 실천화를 하고 있는 게 아빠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 쉽지 않거든?
응. 엄마 닮았나 봐.
어, 그래. 엄마는 아빠보다 훨씬 정신력이 강해, 엄마가.
응.
그래갖고 이 엄마는 한번 하겠다 그러면 해. 그건 아빠가 인정해. 맛있다.
응.
집에 갑시다 이제. 더 앞으로 가야 될걸?
힘들었어요.
오르막이 좀 심하긴 했지, 그지?
열두 시까지 가고 싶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체력이 안 따라줘.
며칠 올라갈 수 있는 체력을 갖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옛날엔 그랬어.
지금 없어져 버려.
응.
자주 타지 않았지?
야, 와, 저 산 봐.
고생했어. 끝. 야, 기차만 거의 세 시간 탔어.
어.
<laughs> 그래도 재밌었다, 아빠는. 하원이랑. 응. 겨울 되기 전에 아빠랑 한 번 더 타자.
그래.
알았지? 우리 하원이 고생했어. 진짜 오랜만에 타는데 오르막길도 잘 오르고 나쁘지 않았어.
응.
잘했어. 다음에 또 타자, 알았지?
네.
죽을 뻔했어, 오르막길.
그러니까.
<laughs>